안녕하세요, 영미입니다. 여러분, 춘식이 아시나요? 저는 카카오 프렌즈는 알았는데 춘식이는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 여름에 한국 가서 아들 덕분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춘식이를 만들어내라는 그분의 성화에 이렇게 춘식이 열쇠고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먼저 만들고 싶은 춘식이 사진을 픽해서 프린트한 다음에 원단에 열펜으로 카피해줍니다. 춘식이 바지와 들고 있는 고구마는 펠트로 잘라서 풀로 붙여주고, 고구마는 펠트 위에 고구마색 원단을 올려서 고정해줍니다. 볼을 가장 먼저 새틴 스티치로 놓아주고 코와 눈도 새틴 스티치로 수놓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라인을 아웃라인 스티치로 수놓아줍니다. 노랑 원단이 얇은 거밖에 없어서 좀 더 힘을 주기 위해 두 겹으로 만들었어요. 안감도 두 겹으로 덧대서 핀을 꽂아줍니다. 창구멍을 남기고 재봉틀로 박아줍니다. 시접을 남기고 자른 다음 뒤집어줍니다.
솜으로 채워줍니다. 여기도 옆에서 지켜보던 둘째가 도움을 주겠다고 해서 둘이 사이좋게 솜을 채워 넣었네요. 솜을 다 채우고 나서 창구멍을 감침질로 막아줍니다. 완성입니다. 완성 후 열쇠고리에 달아주면 춘식이 열쇠고리 완성! 사실 좋아서 만든 게 아니라 아들 등살에 만들었지만 아이가 좋아라 하면서 가방에 달고 신나게 학교 가는 모습을 보니 뿌듯하기도 하고 좀 더 일찍 만들어줄 걸 그랬나 싶기도 했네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어부아.